네, 됐습니다.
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자 북조선 팀 대 포켓몬스터 팀 제이 경기 폴리포이드에서 테란 대 저그 시작합니다. 자, 먼저 보이는 쪽은 다섯 시에 위치한 검정색 저그 사플, 이에 맞서는 열한 시의 테란 초록색입니다. 색깔이 조금 바뀌었죠? 예, 상어라면은 하늘색이 나왔으길 바랬을 거고 사플님은 사플, 사플, 풀이기 때문에 초록색이 나와야 되는데 예, 색깔이 좀 바뀌었죠.
이게 바뀌었어요.
예.
초반 빌드가 갈리겠는데 둘이 둘이 라이벌이거든요 거의.
어 상대 전적이 그래도 사플 아 저 사쿠님이 좀 앞서지 않나요?
그죠. 아.
그 사실상 오늘 경기에서 제일 빅매치 아닌가요? 실력 비슷한 두 분이라서.
맞죠.
예.
아, 네.
네.
빅매치죠 제일 여기가.
사, 사경, 사경기 어떻게 된 거죠?
일단 사 경기가
아 사 경기.
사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 하 한 명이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기 때문에 사실 좀 재미가 없고요. 이 삼 경기가 사실 라이벌 매치에서 더 재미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아, 네.
그 그 그레이님 밴 아 그 A잖아요.
그레이님 B로 한다고 해서.
아 그래서 비에이로 해서 아무것도 밴이 안 된 상태로 시작하는 건가요?
예. 약간
아, A여도 밴은 없어요.
아니요.
예. 아 그래요?
예.
네.
아.
이게 예 이게 뭐 이제 북조선 김정은 동지님께서 하시는 권력 남용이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아 그쵸.
<laughs>
예.
이거는 뭐 뭐 뜻을 거르면은 참수기 때문에 그냥 조용하고 해야 돼요.
예. "내래 내래 저 새끼 모가지 잘라라."
네. 어.
예 그러면 날아가야죠.
내일 딱 포세이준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카톡방에서.
아, 어, 네, 탱크님, 민서님이 질문하셨거든요.
네. 네.
디파일러 다크 스웜은 무적인가요? 답 좀 부탁드려요.
아 무적이죠. 개무적이에요.
아 뭔 무적이에요.
아,
그 뭐지?
아니 개사기예요 개사기.
<laughs> 그 뭐지? 직접 가서 후드려 패는 거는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요, 스플 데미지랑. 근데 이제 원거리에서 공 던지거나 이런 건 안 들어갑니다. 예.
아, 네, 답.
디파일러 방구 한 번 끼면 십오 분 게임 길어지거든요.
그 해설위원에 대한 좀 재고를 좀.
아. 아 아 제가 이 테란이다 보니까
<laughs>
<laughs> 그
아우 감정이입이 너무
그니까
무조건, 무조건 개사기.
심했네.
네.
그 닿는 걸로 때리면은 데미지 들어가고 안 닿는 건 안 들어갑니다.
아. 네. 그쵸.
예.
그 만약에 인제 파이어뱃이 때리면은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마린이 때리면 안 들어가죠.
예. 예. 근데 저희한테 물어보는 것보다 네이버에 쳐보는 게 제일 정확하고 예 더 효과적인 답변 얻을 수 있으니 예 네이버에 여쭤보시는 게
그쵸. 괜히 민서님 괜히 해설위원한테 말 걸려고 하지 마세요.
아, 아.
<laughs> 장난이에요.
아, 이참에 한번 개인 화면 보여드릴게요. 네.
아.
개인, 개인 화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먼저 사플님 개인 화면.
네 뭐 별거
어, 그 사플님은 이 또 사 대 삼 비율로 게임을 하시네요. 네.
음.
십삼 여기 투 해처리 어 쓰리 해처리? 십삼에 가야 되는데. 어 쓰리 해처리 각에 있군요.
네, 그 다음에
네.
어 쓰리 해처리.
샤,
해처리 근데 대각이라서 쓰리 해처리 예.
여기는 십팔 컴. 안전하게 십팔 컴 가요. 솔직히 시
근데 대각 네.
어,
이렇게 하면 누가 좋죠?
어 이렇게 하면은 그냥 그래도 테란이 좋아요 일단은. 이거 박는
음.
어, 근데 샤, 샤쿠님 개인 화면 지금 에이피엠 사백사십 나오고 있거든요.
거 자체가
와, 장난 아니네요.
아 그래 한 십 분 십 분 뒤에 보는 걸로 예 하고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왜냐면 이 일단은 배제를 했거든요 이 서치도. 시 원래 십이, 십사를 보내야 되는데 그냥 한번 배제를 하고 어차피 대각이라서 저글링도 인제 벙커도 안 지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어 근데
선엔베거든요 테크가. 그래 벙커 지어야 돼요.
아 선행되면 지어야 되나요?
이거 어 선엔베면은 마린 숫자가 적어서 보통은 지어요 무조건.
음.
근데 안 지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예 저글링들이 안 더 안 와서 이렇게 되면 테란이 기분 좋죠. 예.
어 아주 좋게 시작하는 거예요.
아 심지어 저 오버로드도 딴 따게 된다면 저 날아가고 있는 오버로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 마린 어디 가죠?
어?
정실 가나요? 둘이? 오 만났어요 둘이. 오 이거 평화협정인가요?
서로 이제
와, 저기.
야.
서로 부비부비 한번 하고 갔죠. 예.
서 어 이거 이거 랠리가 잘못 찍혔거든요 이거?
네 아.
아, 이게 손 너무 빠르다가 보니까, 예.
저건 빠른 게 아니죠. 네.
<laughs> 지금 보- 본인도 무아지경이죠, 지금.
<coughs> 아.
어 에이피엠 하면은 포세이준 아닙니까 또.
아, 그렇죠.
저는
육백의 포세이준 아닙니까?
<laughs>
아이 그래도 경기 후반까지 삼백 대는 유지되는 거 예.
<laughs>
쓸데없긴 한데 어 일단 가스를 조절하는 모습인데 아 링 올인이죠 이거.
어 잠깐만. 어 저글링 올인이다 이거.
아 이거 바로 찍고 링 올인이에요.
링 올인이에요 지금 이거.
자 이거 어
야, 방금 마, 마린 튀어, 마린
이거
벙커!
나와 있는 거 보고.
벙커 찍고 여기.
아 벙커, 벙커 지어요. 저기 앞에
어 이거 링 올인이에요 여기. 가스 다 뺐어요.
예, 마, 어, 근데 마린 한 마리 지금 가보거든요?
어 자 지금 일단은 자 마린 한 마리 가보거든요.
지금. 아, 에스씨브이가네, 에스씨브이.
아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이거 벌 들키면
근데 앞마당 아니 앞마당 가스 앞마당 가스 안
와, 이거 이- 입구 잘 막아야 되네.
아 여기 막고 있어요 또 센스 있게.
올라가잖아.
어 저글링 나온 거 봤어.
근데 앞마당 아 링 봤다.
잠깐만, 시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봤어요.
네.
예. 아니야, 아니야. 링 봤어요. 링 봤어요. 자 링 봤으면은 투 벙커 지으면 돼요.
어 에스씨브이 움직임이 되게 나 예사롭지 않아요 지금.
예. 앞마당 가스 지금 두 번째 라바 나오는 거 뭔지 봐야 돼요. 지금 두 번째 라바 나오는 거까지 봐야 되는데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안돼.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아 안돼.
아,
자 진짜 자 지금 상원현님 본진 한번 봐 주세요. 지금 예 어떻게 준비하는지.
레어까지? 예.
예.
어 그래도 심시티는 괜찮아요.
아 어느 정도 약간 눈치는 쪼끔 깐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훅 들어오면은 어우 장난 아니거든요.
예. 일 일단은 완전 올인은 아니고 약간 한번 세게 푸시 들어오는 느낌인 것
오 이거 좋은데?
와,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블럭, 예.
지금 이 이게 눈치를 까고 있어요 지금 살짝.
예 어. 근데 에스씨브이 한 두 기 더 나와야죠, 안전빵으로.
어 이게 이제 들어오면은 요게 인제 쭉 올 거예요. 이제 반응이 빨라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보면은 일부러 놔둔 거거든요.
예. 이거 막으면 무조건 테란이
오오오오오오 오 쉣! 어 반응, 반응, 반응.
아,
아 반벙커였어요 또.
아,
아 벙커가 찬 게 아니었네요. 아 지금 리페어할 때가 싸워야죠.
아, 이거 졌는데요. 와, 사플.
야, 이렇게 경기가 이렇게 되네요.
아.
네.
저글링 계속 오고요.
아 눈뜬 장님이 여기 있었네요. 아.
아, 이게 선엠베가 또 안 좋아요. 되게 그 저글링 초반에 에스씨브이를 잘리면 안 되거든요, 이게.
아. 아 경기 끝났죠.
제 선엠베가 되게 어려운 빌드예요.
아.
이게 안
아 그 심시티하고 이런 것도 보고 어떻게 막나 싶었는데 아.
그쵸. 예, 이미 에스씨브이 앞에 던져놓고 했어야 되고요.
예. 또 경기 전에 한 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못 나가고 있죠. 자기 진 거 아는데.
그쵸. 그리고 또 샤크 형님이 지지타임이 좀 느립니다.
예. 이래서 사람이 거만하면 안 돼요. 예.
아.
그 진짜로 한 말 맞나요?
네 아니 그냥 해설에
네, 그냥, 그냥 뇌피셜이에요. 뇌피셜이에요.
<laughs> 포세이준
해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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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죠. 예.
지지요.
아,
아
아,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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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수님 zealot으로 때려도 달아요.
야,
네.
와, 이 또 게임 이렇게 되네요. 네.
아 양 선수
어, 브레이님.
네.
그냥 불러봤어요.
<laughs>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laughs>
그 헌터 케스파 일 점 사 에스티엑스 버전인가요?
아니, 아니요.
에스티?
어, 저랑 같이 했던 거 있는데 그 헌터 검색 한번 해보시겠어요? 밑에 돋보기에. 아니, 아니, 영어, 영어로, 영어로.
이거 이
아니, 아니, H U N, H U N T E R이요. 일군 배치 수정 삼 저거예요.
이거야?
네.
아 일단 사플님 저거 귀 막은 거 좀 풀어주세요.
이걸 유즈맵으로 봐줘야 되구나요.
귀 막은 거 풀고 사플님 인터뷰 한번 따죠.
유즈맵이요?
<clears throat>
아닌데요? 탑, 탑, 탑 밀리요. 타, 탑, 탑 바텀.
그게 뭐죠?
홈팀 대 원정팀.
아.
나이가 들어서
어, 그리고 확장, 유닛 제한 확장으로 해주셔야 돼요. 네.
확장팩인가요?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 유닛 제한이 이백, 이백이십오 마리에서 걸리는 거.
어허. 어, 포세이준 왜 들어오죠?
포세이준 선수예요.
아, 선수예요? 아.
아.
<laughs>
<laughs>
음. 말하기 전에 생각을 했나?
포세이준 그 뭐지? 말하는 거 닫아주세요.
네?
빨리 닫아주세요. <laughs>
아니, 포세이준님 그 팀이랑 디코 안 해요?
어 예.
어, 그러니까 빨리 가요. 어디 가요. <laughs> 왜
<laughs> 팀이랑,
아 네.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요.
안녕히 계세요.
제, 제가 이거 사플 음, 음성으로 해놔가지고, 네.
<laughs> 사플님. 아, 마이크.
사플님 혹시 마이크 가능한가요?
어, 네네, 됐- 됩니다.
우
아, 네, 일단 그 간단하게 인터뷰 한 번만 하고, 네, 넘어.
<laughs>
<laughs>
사플님.
네.
저글링 쇼부를 쳐야겠다는 생각이 언제 들었죠?
에스씨브이 잡았을 때.
어, 그렇죠. 이건 개념이에요.
이야.
아, 그러니까 제가 샤크 형이랑 게임을 엄청 많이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저- 서로 스타일이 너무 어떤지 알아서 저는 애초에 날비를 하려 했는데 구드론은 막힐 것 같아서 그냥 링올인 하려고 했어요.
네.
에스지 잡자마자.
어우.
와.
그 듣기로는 상대 전적이 쪼끔 밀리는 걸로 아는데 이 중요한 공식 공식전에서 승리한 기분은 어떠신지 한 말씀 해줄 수 있으신가요?
아, 근데 운영으로, 운영으로 하면은 솔직히 제가 이긴다고 보장을 못하니까 그냥 운이 좋았던 거죠.
소감이요.
이야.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네.
기분 너무 좋죠 지금.
아 어 아버지
것 같아요.
그 사 샤크 형님한테 한마디 뭐 할 거 없나요?
그
지금 짜증 났을 거예요.
아, 네.
아니 왜 경기에서 굳이 쇼부를 치나.
아니
멋있는 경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아니, 그만큼 형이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 좋았다.
네, 이제 팀플 들어가셔야 되니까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샤쿠님 저희 저희 프로리그 일 팀으로 오세요.